램찌 영상툰 구독, 좋아요.
쟤 전학 온 애 맞지? 진짜 조용하다. 말을 못해? 시골에서 왔나? 옷 입은 것도 촌스럽고 양갈래 머리가 뭐야? 저는 학교에서 따돌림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자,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어요. 자기소개할까? 안녕. <clears throat> 애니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너희가 옆에서 많이 도와주렴. 알았지?
네.
네. 안녕? 넌 이름이 뭐야? 왜 말이 없어? 나는... 쟤 좀 이상하지 않아? 멀리서 전학 왔다더니 그냥 음침한 애였잖아. 괜히 기대했네. 저는 처음 보는 친구들이 말을 걸면 대답을 하지 못할 정도로 소심했어요. 야, 너 소심한 척, 말 못하는 척 하면서 우리 반응 즐기는 거 아니야? 멍청해서 못 알아듣는 거 아니고? 아니야. 나는... 이거 봐라. 괴롭히니까 이제서야 말을 하네. 즐기는 거 맞았네. 그럼 앞으로는 우리가 계속 놀아줄게. 괴롭힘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한두 명이 말로만 괴롭혔던 따돌림은 점점 학교 전체로 이어졌어요. 야, 말 좀 해보라고. 입이 없냐? 아이씨, 웃겨. 우리가 너 도와주는 거야. 나중엔 고마워하게 될 거라니까. 그만. 뭐? 안 들려. 더 크게 말해. 그럼 안 괴롭힐게. <laughs> 저는 괴롭힘을 당해도 한마디 못하는 스스로가 너무 싫었어요. 걔네 말이 다 맞아. 난 괴롭힘 당해도 싸. 말도 제대로 못하고 성격도 음침하고 나도 이런 내가 너무 싫어. 밥 먹자. 옆집 고양이 너무 귀엽지 않니? 어쩜 그렇게. 잘 먹었습니다. 저 먼저 들어가서 잘게요. 날, 무슨 일 있어? 왜 말이 없어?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요즘 밥도 통 안 먹고 도시락도 다 남겨서 오는데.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애는 착한 아이니까. 그래도 잘 먹겠습니다. 야, 이거 맛있겠다. 점심시간이 제일 싫어. 다들 즐거운데 나만 또 혼자. 어? 도시락통 안에 이게 뭐지? 누구지? 내가 누군가한테 소중할 수 있다니. 거짓말. 나 같은 애가 무슨.
그런데 쪽지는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에도 또 그 다음 날에도 제 도시락통에 들어있었어요. 도대체 누구야? 날 놀리는 거야? 근데 이 글씨는 아빠 글씨체잖아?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이젠 아빠도 날 놀리는 거야. 하지만 다음 날, 또 그 다음 날도 아빠는 매일매일 저에게 익명의 쪽지를 써주었어요. 그렇지만 아빠는 날 요 앞에 아이스크림 가게 생겼는데 같이 갈까? 오늘 기분은 어떠니? 누가 봐도 아빠의 글씨체인데 집에서는 쪽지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하지 않으며 저를 챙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처음엔 그토록 싫고 미웠던 도시락 속의 쪽지가 어느 순간부터는 오늘은 무슨 말이 써있을까 기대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많은 시간이 흐른 지금 아빠가 남긴 도시락 속의 쪽지는 무려 700장이 되었고 그 쪽지를 읽는 시간은 하루 중 가장 기대되고 행복한 시간입니다. 아, 아빠의 정체가 드러나 더 이상 익명의 쪽지가 아니게 됐지만요. 야, 너 말 못한다며? 목소리나 한번 들어보자. 내 목소리? 왜? 어? 내 목소리가 어때서? 들었으니까 이제 됐지? 저 스스로 당당하게 행동하니 따돌림은 자연스레 사라졌습니다. 아빠의 쪽지로 인해 저는 제가 누구보다 소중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저를 사랑해주는 가족이 있다는 사실이 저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게 되는 첫걸음이 되어주었죠. 저는 이제야 저를 사랑하는 방법을 알게 된 것 같아요. 고마워요, 아빠.